지구상에서 전쟁이 일어날 확률이 가장 높은 곳은 어디일까요? 군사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바로 이곳, 대만 해협을 지목합니다. 폭 백삼십 킬로미터의 바다를 사이에 둔 중국과 대만. 중국은 무력 통일도 불사하겠다고 공언하고 있고 대만은 결사항전을 다짐합니다. 만약 내일 당장 전쟁이 터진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과거 노르망디 상륙작전 같은 거대한 함대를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승부가 나는 사이버 전쟁일까요? 오늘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사 단계로 나누어 과거 전쟁사와 비교해 현대전의 양상을 분석해봅니다. 일 단계 봉쇄와 사이버전. 현대전의 시작은 포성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바로 데이터가 끊기는 순간 시작됩니다. 중국의 첫 번째 전략은 대만의 눈과 귀를 멀게 하고 외부의 도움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중국은 개전 초기 대만의 해저 광케이블을 절단하고 전력망과 통신망의 대규모 사이버 공격을 감행할 것입니다. 사회를 마비시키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비교해 볼까요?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 당시 다국적군은 이라크의 방공망과 통신센터를 가장 먼저 타격했습니다. 눈을 가린 뒤 때린다는 현대전의 교과서죠. 더 거슬러 올라가면 천구백사십팔 년 소련의 베를린 봉쇄처럼 물리적으로 물자를 끊어 항복을 받아내려는 전략과도 유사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여기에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을 더합니다. 미 항공모함이 대만 근처로 오지 못하도록 둥펑 미사일로 위협하는 것이죠. 이는 과거 독일의 유보트가 대서양을 봉쇄해 영국의 숨통을 조였던 것이 이십일 세기 미사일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단계 미사일 샤워와 제공권. 봉쇄가 완료되면 본격적인 화력 투사가 시작됩니다. 일명 미사일 샤워입니다. 중국은 단거리 탄도미사일과 장거리 방사포로 대만의 비행장, 레이더 기지, 방공포대를 초토화하려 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천구백사십 년 영국 본토 항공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치 독일은 영국을 침공하기 위해 먼저 하늘을 장악하려 했지만 실패했죠. 제공권 장악 실패는 곧 상륙작전의 불가능을 의미했습니다. 중국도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이십 스텔스기와 무인 공격기를 대거 투입해 제공권을 백 퍼센트 장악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대만은 이를 막기 위해 이동식 방공 시스템을 산속 깊이 숨겨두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전의 새로운 변수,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증명된 드론이 등장합니다. 거창한 전투기가 아니더라도 자폭 드론대가 값비싼 레이더를 파괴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과연 대만의 방공망은 중국의 물량 공세를 버텨낼 수 있을까요? 삼 단계 상륙작전. 제공권을 장악했다면 이제 가장 어렵고 위험한 단계가 남았습니다. 바로 병력이 바다를 건너 땅을 밟는 상륙작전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대의 상륙작전인 노르망디. 연합군은 십오만 명을 상륙시키기 위해 약 이만 명의 희생을 치렀습니다. 하지만 대만 해협은 영불해협보다 훨씬 넓고 파도가 거칩니다. 게다가 대만 서부 해안 중 대규모 병력이 상륙할 수 있는 곳은 단 열네 곳 정도에 불과합니다. 방어자가 어디를 막아야 할지 이미 알고 있다는 뜻이죠. 중국은 부족한 상륙함을 메우기 위해 민간 페리선까지 징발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안가가 아닌 내륙 깊숙이 헬기로 특수부대를 투입하는 공중 강습을 병행할 것입니다. 이에 맞서는 대만의 전략은 고슴도치 전략입니다. 거대한 함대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수천 개의 기뢰를 깔고 지대함 미사일로 상륙하려는 배들을 수장시키는 비대칭 전술입니다. 상륙병력이 해안에 닿기도 전에 바다에서 괴멸시키는 것이 목표죠. 사 단계 시가전. 만약 중국군이 해안을 뚫고 상륙에 성공한다면 전쟁은 끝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지옥은 그때부터입니다. 바로 시가전입니다. 이 차 대전의 스탈린그라드, 그리고 최근 우크라이나의 바흐무트까지. 도시는 공격자에게 무덤과 같습니다. 건물 하나하나가 벙커가 되고 창문마다 저격수가 숨어 있습니다. 대만의 도심은 빽빽한 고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탱크나 장갑차는 골목에서 값싼 대전차 무기와 드론의 먹잇감이 되기 십상입니다. 중국이 단기간에 점령을 끝내지 못하고 시가전의 늪에 빠진다면 국제사회의 개입 시간만 벌어주게 될 것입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아이젠하워 장군은 계획은 아무것도 아니다. 계획을 세우는 과정이 전부다라고 말했습니다. 전쟁은 시뮬레이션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중국의 압도적인 물량, 대만의 지리적 이점과 비대칭 전략, 그리고 미국의 개입 여부. 이 모든 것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현대전은 첨단 기술의 대결이지만 결국 그 기술을 운용하는 것은 사람의 의지입니다. 오늘 살펴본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지 않도록 하는 가장 강력한 힘은 역설적이게도 철저한 전쟁 준비를 통한 억제력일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